안녕하세요, 코리오입니다. 저는 지금 여기 방콕의 에까마이 터미널에 나와 있는데요. 제가 드디어 파타야로 여행을 떠납니다. 그래서 지금 버스 타러 여기 나와 있고요. 같이 한번 버스표 사러 일단 들어가 보시죠. 와, 도착하자마자 바로 출발하네요. 보통 시간 잘 못 맞춰서 오면 막 한 시간씩 기다리는데 바로 출발합니다. พี่ครับวันนี้ไปถึงพัทยาประมาณกี่โมงครับ ประมาณเที่ยงคืน เราเที่ยงคืนเหรอคะ ไปเชียงใหม่มาเนี่ย 기사 아저씨가 막 장난쳐요. 아저씨들이 되게 유쾌하고 좋으시네요. 이게 제가 타고 갈 미니버스인데 굉장히 쾌적해 보입니다. 버스가 진짜 쾌적해요. 예전에 제가 여기서 버스 타고 파타야에 많이 가봤었거든요. 그때는 큰 버스였는데 큰 버스는 진짜 굉장히 오래된 버스예요. 그리고 되게 굉장히 더울 때는 엄청 덥고 추울 때는 엄청 춥고 그랬는데 이 버스 새 버스인 것 같아요. 굉장히 쾌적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갑작스럽게 떠나는 여행이라서 아직 호텔도 예약을 안 했어요. 여기 엑스큐 파타야 호텔 여기가 음, 위치도 좋고 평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네, 여기 예약하려고 합니다. 일 인당 백사십 바트래요. 어, 잠깐 십오 분 정도 쉬어서 간다고 네, 화장실 갔다 오고 물 사오라 그래서 예, 나왔습니다. 여기 고속도로 타기 전에 잠깐 휴게소인데요. 네, 이렇게 이것저것 먹을 게 많이 판매를 합니다. 어, 바나나도 팔고 이렇게 생선 말린 것들도 판매하고요. 아, 배가 고프긴 한데 괜히 먹었다가 또 화장실 가고 싶을까봐 못 먹겠어요. 그 음료 하나만 사가지고 타려고 합니다. 아, 저는 이렇게 파타야에 버스 내렸습니다. 이제 여기서 또 오토바이를 타고 호텔까지 가야 돼요. 아, 호텔 도착했고요. 여기가 오늘 제가 묵는 엑스큐 호텔입니다. 네, 호텔이 그 규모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. 일단 들어가서 체크인 한번 해볼게요. มีส่วนกลางที่ใช้ได้อะไรบ้างครับมีอะไรบ้างครับ
ตอนนี้มีสระว่ายน้ำค่ะ อยู่ที่ สกายบาร์ชั้น แปด
สระ ว่ายน้ำมี บริการ สระว่ายน้ำบริการกี่โมงถึงกี่โมงครับ
เปิดแปดโมงเช้าถึงสองทุ่ม
อ่าสองทุ่มเลยนะคะแล้วพรุ่งนี้เช้าว่าผมจะไปเกาะล้านนะขอยืมผ้าเช็ดตัวไปด้วยได้ไหมครับ โอเคครับ 저는 이제 란포 수상시장으로 네, 이동합니다.
ได้ค่ะ
와가지고 파타야 왔으니까 해산물은 한번 먹어봐야 될 거잖아요. 그래서 지금 바로 네, 먹으러 출발하고 있습니다. 란포 수상시장에 도착했습니다. 네, 위에 보시면 딸랏 란포 나끄르아라고 써 있고요. 여기가 파타야 옆에 있는 나끄르아라는 지역이에요. 그래서 시장 이름이 딸랏 란포 나끄르아입니다. 여기가 파타야에서 유명한 해산물 시장이고요. 여기까지 왔으니까 새우 한번 먹어야겠죠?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시장 입구 들어왔는데요. 전부 다 seafood예요.
뭐 어느 시장에 가든지 일단 시장 입구 쪽은 굉장히 비싸게 팔잖아요. 일단 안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와, 이런 게는 일 킬로그램에 삼백오십 바트네요. 이 시장이 좋은 게 정찰대로 판매를 해요. 이렇게 가격들이 다 붙어 있어 가지고 네, 요 가격에서 조금 깎아서 사면 됩니다. 영어로 저한테, 어, 말하는 상인들한테는 안 사요. 저분들은 외국인 상대 많이 해본 사람들이라서 비싸게 팝니다. 오징어는 일 킬로그램에 한 이백이십 정도 하고, 네, 새우 이런 거는 이백이십, 이백삼십. 새우 가격이 저희가 방콕에서 후에쾅 시장에서 샀을 때 가격이랑 사실 별반 차이는 없어요. 여기가 관광객이 많이 오던 시장이다 보니까 그렇게 싸게 팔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조금 걸어왔는데 벌써 시장 끝이에요. 시장 규모가 이렇게 크지가 않아요. 다시 돌아가면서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. 랍스터인가요? 어, 사백오십 바트, 한 육백오십 바트. 음. 어, 요 가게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은가 봤더니 타이거 새우인 것 같아요. 새우가 엄청 커요. 저도 줄 서서 이 가게에서 사야 되겠어요. 어딜 가나 사람 많은 데는 이유가 있잖아요. 보니까 엄청 커요. 제가 가까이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요 새우인데 일 킬로그램에 이백이십 바트래요. 크기가 꽤 큰 것 같아요. 네, 요런 거 보면 굉장히 커요. 이렇게 새우 일 킬로그램 샀는데 와, 제 얼굴만 해요. 이거 제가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저 뒤쪽으로 가면은 이거 바로 구워주는 가게가 있어요. 네, 거기 가가지고 구워가지고 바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양 로라 살라이 캅.
สามสิบค่ะ
오케이, 아우, 양 로라 캅.
เมื่อกี้ตัวล่าสุดมันไม่มีใช่ไหม
네, 이렇게 뒤로 오면은 바로 이렇게 구워줘요. 번호표 주고 일 킬로그램에 굽는데 삼십 바트예요. 해가 자유엘라 파마끼 나티 캅.
เอ่อสิบห้านาที
십사 나티, 이십 나티, 오케이 캅. 저 굽는 동안 좀 돌아다니면서 구경 좀 할게요. 저 앞에 바로 바다가 보이네요. 바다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여기가 나끄아 바다 풍경이에요. 와, 한적하니 진짜 좋네요. 여기 바다는 그렇게 이쁘지는 않잖아요. 근데 여기서 배 타고 한 삼십 분, 삼십 분 들어가면은 산호섬이라고 불리는 꺼란이라는 섬이 있는데 관광객분들도 굉장히 많이 가시는 섬이잖아요. 지금은 사람이 없어서 굉장히 한적하고 물도 예전보다 훨씬 깨끗하다고 해요. 내일 아침에 한번 배 타고 들어갈 겁니다. 아, 이쪽에는 아주머니들이 에어로빅 하고 계시네. <laughs> 그러니까 어, 재밌어 보여요. <laughs> 나도 같이. 아. 네, 여기 돗자리 빌리는 거고요. 네, 사십 바트 주고 빌릴 수 있어요. 아, 네, 여기 와서 그냥 앉아서 드시면 돼요. 어디 앉아서 먹을까요?
네, 요쪽에 사람 없어서 네, 요쪽에 와서 먹을게요. 새우 일 킬로그램랑 맥주 한 캔. 와, 이거 맥, 어떻게 다 먹죠? <laughs> 너무 많아요. 와, 못해도 한 하나, 둘, 셋, 넷, 한 스무 마리는 되는 것 같은데, 아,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천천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새우 엄청 뜨거워요. 방금 막 구운 거라서 머리는 안 먹고 몸만 먹을게요. 너무 많아서 어차피 다 먹지도 못할 것 같고. 음, 새우가 짭짤해가지고 네, 딱히 뭐 초장 같은 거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방콕에서 맨날 집에 갇혀 있다가 이런 데 나와가지고 뒤에 바다도 보고 야자수 나무도 보고 맛있는 거 먹으니까 너무 기분 좋아요. 혼자 와서 좀 외롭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직 첫날이라서 그런지 그렇게 뭐 외로운 느낌은 아직은 없고요. 음, 굉장히 좋아요. 왠지 막 기분이 리프레시 되는 기분이고, 물론 뭐 친구나 연인이랑 왔으면은 더 좋았겠지만 혼자 오는 것도 나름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파타야가 방콕이랑 똑같이 저녁 아홉 시 되면은 이제 외출금지 시작이에요. 사실 이 파타야는 밤문화가 굉장히 좋은 동네인데 그 점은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하지만 뭐 내일 아침 일찍 배 타고 저기 꺼란 들어가면은요 또 엄청 이쁠 거니까 네, 만족합니다. 새우 먹으면서 방금 라이브 방송 한 1시간 정도 하고 네, 라이브 끝내고 이제 호텔로 돌아가려고 합니다. 네, 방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여기가 지금 새로 생긴 신축 호텔이래요. 가격은 현재 기준 팔백 바트입니다. 방 사이즈도 이 정도면 굉장히 넉넉한 것 같고요. 혼자 쓸 거라서 킹 사이즈 침대로 했어요. 어, 푹신푹신하니 좋네요. 그 다음 이쪽에는 이렇게 소파 네, 하나 있고요. 그 다음 여기 뭐 작업할 수 있는 공간, 네, 티비도 굉장히 크고 또 티비도 엘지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쪽에는 베란다가 있습니다. 뭐 담배 피실 분들 여기 나와서 피시면 될 것 같은데, 근데 view는 그렇게 딱히 좋지는 않아요. 건물에 막혀져 있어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. 제가 아까 오자마자 시간이 없어서 바로 수상시장 가는 바람에 지금 갔다 와서 네, 다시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쪽에는 네, 금고 작은 거 하나 있고, 네, 물 두 병, 그 다음에 요거 냉장고 사이즈는 굉장히 작아요. 그냥 일반 호텔에 있는 거고요. 네, 물 두 병만 공짜고, 네, 이쪽은 이제 짐 놓고 캐리어 놓고 할 수 있고, 또 요거 가운 있습니다. 뭐 다른 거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다른 호텔이랑 샤워하는 데는 좀 넓은 편이고, 네, 변기 있고 여기 세면대도 널찍하게 있습니다. 어메니티도 다 있어요. 칫솔 치약 없는 호텔들이 있는데 여기는 칫솔 치약도 있고, 네, 뭐 다 있습니다.
이게 새로 생긴 호텔이라서 아직 한국인들 리뷰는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일부러 한번 찾아와 봤고요. 지금 처음 와가지고 방 보고 로비에서 직원들이 대해주는 거 그런 걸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호텔의 단점은 못 느끼는 것 같아요. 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